안녕하세요. 가구물류팀 재고파트 엄기환입니다. 저는 서해 바다가 보이는 신혼집에서 아내와 반려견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서재는 주로 재택근무를 하는 아내를 위해 밝고 깔끔하게 꾸몄습니다. 일할만 하겠죠? 화이트로 깔끔하게 꾸민 주방에는 아내가 직접 고른 식탁을 두었습니다. 우드 컨셉으로 꾸민 침실이에요. 한샘 매트리스 라인업이 다양한데 그 중에서 슬리핑코드 매트리스를 선택했어요. 제가 생각하는 집이란 편안함 속에 낭만이 있는 곳이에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누리는 시간들, 저희 집 정말 낭만 있지 않나요?